오늘의 제시 단어가 몇 번 나오는지 맞히는 퀴즈인데요. 오늘은 특별한 분이 직접 라이브로 문제를 내주실 겁니다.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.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누구세요?
목소리로 좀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어요. 안녕하세요. 장예원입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오랜만이에요.
전 아나운서 장예원 씨, 장폭스.
아, 진짜. 너무 오랜만 아닌가요?
그러네요. 어디 계십니까 지금?
아, 공교롭게 제가 지하 주차장에서 지금 <laughs> 이제 가족들이 다 있기 때문에 아무도 없습니다.
지하 주차장? 옆 좌석에 누가 앉아 있나요?
아주 텅텅 비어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 그럼 뒷좌석에 누가 앉아 있습니까?
아, 뒷좌석에 누구 있나요? 아, 조용히 하라고 좀. 네, 말을 했는데 아무도 없습니다.
예. <laughs> 아니 근데 배텐을 그만둔 지 5년 만에 전화 연결이네요.
있겠어요? 아니, 어떻게 생각하세요? 유부남 씨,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? 5년 만에 전화 연결이라니요. 아니, 그 말은 즉슨 제가 지금 필요하다는 건 좀 위급한 상황이 아닌가 싶어서 전화 연결을 수락했습니다.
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오늘 가만히 있어봐.
<laughs>
근데 오늘 보니까 그 장예원 씨 생일이네요.
네. 아니, 진짜.
아, 축하드립니다.
아니, 좀 되게 좀 의미가 있고 생일이긴 하지만 제가 더 큰 선물을 받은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.
예예. 오늘 어떻게 보내셨어요?
제가 뭐 딱히 할 게 있겠습니까? 뭐 일하고 운동하고 가족들이랑 저녁 먹고 그리고 지금 배텐만 기다렸습니다.
생일에 혼자 지하 주차장에 있다.
진짜 지금 찐으로 지하주차장이에요.
집인가요? 아니면 누구의 집이죠?
집이 지금. <laughs> 뭐 왜 이러시죠?
<laughs> 어허, 폭탄절에 이게 그래요. 이 시간에.
아, 제가 또 지금 친구가 뻔하잖아요.
그래요.
배디 아시다시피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하주차장입니다.
그래요. 알겠습니다. 단어 듣기 평가 퀴즈 직접 내주신다면서요?
지금부터 돼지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오는지 맞춰주시면 되는데요. 딱 두 음절로 된 단어 돼지가 몇 번 나오는지 세주시면 됩니다. 정답을 알겠다 하시는 분은 고릴라나 샵 1077, 짧은 문자 50원, 긴 문자 100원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거든요. 몇 번 나오는지 숫자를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.
단어 본인이 정했나요? 아니면 제작진이 정했나요?
이거는 저의 의지와 이제 제작진의 의지가 더해진 거죠. 이것만한 게 없기 때문에 기가 막히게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
함께 정했다. 아, 그래요. 예. 라이브로 문제를 내주는 거네요. 녹음도 아니고.
아, <laughs> 라이브. 그래서 저도 지금 사실 좀 이게 심장이 떨립니다, 지금.
아니면 그 본인이 지금 발음하기 좀 그러면 옆에 계신 분이 발음하셔도 돼요.
네. 혹시 할 수 있겠어? 아, 못하겠다고.
아, 반말하는 분이군요.
<laughs>
자, 그러면 문제 주세요.
자, 문제 나갑니다. 돼지, 배성재, 돼지, 배성재, 돼지, 돼지, 배성재, 배성재, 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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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성재, 배성재, 배성재.
돼지, 떼지, 세지, 제지, 채지, 배지, 돼시, 개시, 돼치, 괴지, 회지, 퇴지, 돼지, 쾌지, 배지, 괴지, 쾌지, 돼지, 퇴지, 폐지, 돼시, 떼지, 세지, 제지, 회지, 퇴지, 돼지, 배지, 쾌지, 쾌지, 돼지, 떼지, 세지, 배성재는 진짜 돼지!
<laughs> 중간에 그 대본과 관계없는 제 이름을 본인이 직접 삽입한 건가요?
여기까지입니다. 어때요? 아니, 그리고 진짜 오랜만에 이거 아나운서처럼 하려고 하니까 나 진짜 심장이 튀어나올 것 같아요, 지금.
그러니까 이제 아나운서 아니잖아요.
아, 그러니까 이거 오랜만에요, 이런 거 읽는 거.
발음이 많이 무너졌네.
그러니까 나 많이 무너졌어, 진짜로.
그래요.
아,
자, 일단 그래도 그 컴퓨터가 내주는 것보다 장예원 씨가 내주니까 듣기 좀 편하긴 했는데 중간에 제 이름이 많아가지고 이것도 카운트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
괜찮죠? 아, 이거는 아니죠. 돼지 딱 두 음절.
아니고 두 음절로.
네.
알겠습니다. 자, 저는 8개를 들었습니다. 8번. 아니라고?
아, 진짜로?
아니라고?
아니, 유부남 씨. 청력이 좀 많이 떨어진 거 아니에요?
이걸 또 들으라고?
한 번 더 해야죠.
자, 그러면 다시 한번 들려주세요.
자, 심장이 뛰네. 가겠습니다. 돼지, 배성재, 돼지, 배성재, 돼지, 돼지, 배성재, 배성재, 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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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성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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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, 떼지, 세지, 제지, 채지, 배지, 돼시, 개시, 돼치, 괴지, 회지, 퇴지, 돼지, 최지, 배지, 괴지, 쾌지, 돼지, 퇴지, 폐지, 돼시, 떼지, 세지, 제지, 회지, 퇴지, 돼지, 배지, 괴지, 쾌지, 돼지, 떼지, 세지, 배성재는 진짜 돼지!
<laughs> 그래요.
와,
지하 주차장에서 이거를 혼자 어두운 곳에서 하고 그 경비 아저씨 순찰 돌다가 진짜 무섭겠네.
여기 나 지금, 그러니까 솔직히 누가 올 거야. 지금 너무 심장이 뛰어요.
그래요.
혼자 앉아있거든요.
옆에 있는 분이 대신 나가라고 해주세요. 네.
아, 그러니까 좀 시켜야 되겠어요.
저의 정답은 근데 돼지랑 돼지를 구별을 잘 못해서 읽네.
어?
12번.
진짜로?
맞았다.
오!
<laughs> 그래요.
아, 잘하시네요, 역시.
그래요. 이것도 이 시간에 생일날 지하 주차장 가져가가지고 이거 하라고 그래서 미안하고요.
네. 아니에요.
예.
재밌었습니다.
빨리 올라가서 마저 뜨거운 생일 파티하기 바랍니다.
그니까요. 아, 오랜만에 또 전화 연결해서 너무 좋았고, 끝인사 안 하나요?
끝인사 해주세요. 배텐 팬들에게 한 말씀.
아, 끝인사 해야죠.
예.
여러분, 앞으로도 배디, 그리고 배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이 얘기를 함으로써 제 출연이 좀 더 늦어질 것 같긴 하거든요, 배디. 네, 우리 배텐 가족분들의 영원한 애기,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화로 하는 거 재밌는데요?
그래요, 그래요.
그쵸?
네네네. 메이크업 안 해도 되잖아요.
네. 메이크업 안 해도 되고, 뭐 전화도 또 재미가 있네요, 그쵸?
그래요. 네. 생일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건강 잘 챙기세요.
네. 네, 감사드리고 애기 들어갈게요.
네.
네.
자, 베텐러들이 술 냄새 난다고 빨리 끊으라고 합니다. <laughs>